아니 뭐 피파에 있는 사람 욕하는 건데 뭐 그것까지.
선수 욕을 하면 안 되지 그래도.
피파 내에서 게임 캐릭터 욕을 하는 거지 선수 욕이 아니야 이건.
<laughs>
내가 막 중간에 갑자기 피르미노 개 못하네 해봐. 현실에서 못하는 게 아니잖아.
근데 만약에 얘네가 듣고 쓰이바 뭐야? 트위터에 만약에 얘네 피르미한테 이 동영상 보여줘. 피르미 빡쳐가지고 씨발 한국 와가지고 씨발 다 불러내. 그럼 어떻게 해? 감당 불가야.
개소리야.
피르미는 돈이 얼마야? 우리가 법적으로 진단 말이지?
개소리야. 조랄이야 이거 진짜. 아래 주겠지.
아, D.
뭐야?
D 너무 약하게 눌려. 뭐야? 아, 아니 5억 팀 맞아?
내가 근데 이게 5억 8천인 이유가 이 토치가 2카야 2카. 내가 강화를 붙였거든.
아, 가.
그래서 토치 2카가 약간 성능은 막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가는데 가격이 뻥튀기가 많이 돼.
아, 맞네. 갑니다잉. 어지럽잖아. 골. 아, 이게 레반도프스키. 어? 잠깐만, 우리 내기가 있었네. 태용아 집중해야 돼 이거. <laughs> 생각을 못했네.
그걸 끄집어내네. 굳이. 제발! 아니!
오케이. 뭐야, S 눌렀는데. 뭐야? 어? 오케이. 어려운 상황 극복.
컷!
아, 파울, 오케이, 나이스.
아니 뭐야? 에바 진짜.
아, D.
오!
아, D 진짜. 아, 이거 보여주고 싶네 진짜. 아, D가 진짜 살짝 눌려.
키보드가 이상해?
야, 키보드 이벤트 안 하냐?
<laughs> 저요?
<laughs>
제 키보드 살 돈도 없는데.
잠깐만.
제발! 와!
오! 오! 아, 이거 뺏기나? 아.
아 뭐야?
오케이.
잠깐만! 야!
오케이. <clears throat> 태용아 다음 판? <laughs>
제발 꺼져! 아니, 아, 나와봐 좀. 아. 따구로 해.
아!
나이스. 제발! 접고. 들어가서. 뭐야, 왜 얘가 차?
오케이. 와.
아니, 뺏어 차!
<laughs> 골 욕심 있나 보지. <laughs> 어쩔 수가 없네.
아니.
나오면 안 되지. 나이스. <laughs> 일단은 그거 벌칙할 때 끝났어 이제.
<laughs>
아, 지금 오줌 마렵거든? 좀 빨리빨리 할게 나. 야, 태용아 여기 떠있는 수비 방법 안내나 보고 좀 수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? <laughs>
조용히 해, 이 개. 너 이 판 지기만 해. 넌 뒤졌다, 진짜.
오!
제발! 아니, 씨, 좀! 슛!
어!
아!
아! 와, 이렇게 된다고?
좋다.
나이스.
아!
나이스.
아, 조랄하지 마, 진짜.
골. 야, 잘한다, 나. <laughs> 너 잘한다. 이거는 솔직히 인정 아니야, 이거? 봐봐, 이거 봐봐. <laughs> 태용, 이건 솔직히 인정 아니야? <laughs> 어디가, 어디가? 저를 비난하십시오. 전송.
뭐?
전송. 지금 확인할게요.